안녕하세요, 고객님.
안녕하세요.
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자, 고객님, 오늘 저희 그 인글라스 본점 방문해 주셨잖아요.
예, 인천에서 왔습니다.
예, 어느 지역에서 오셨어요? 네. 거의 저희하고 출근을 같이 했죠?
예,
예, 오늘이 무슨 날이죠?
한글날입니다.
한글날이죠?
예,
저희도 오늘 예약 고객님들이 있어가지고 한글날인데도 불구하고 정상 영업을 해요. 예.
예,
어제 뭐 전화 주셨죠?
예,
예. 다행이에요, 고객님. 자, 이제 인글라스로 고객님의 노트 10 플러스 부착이 완료가 됐어요. 예, 부착 과정 다 지켜보셨잖아요.
예, 예.
부착 과정 지켜보신 소감이 좀 어떠셨나요?
아, 너무 과할 정도로 꼼꼼하게 잘해주셔가지고 부담스럽습니다, 쓰기가. <laughs>
고객님, 제가 아까 뭐라고 했죠? 제 마지막에 제가 병이라고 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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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신 것 같아요.
예, 성격이에요, 제가. 저도 제 성격이 싫어요. 그냥 조금 더 이렇게 스무스 했으면 좋겠어요.
예, 그렇죠.
근데 그게 용서가 안 돼요.
예, 예,
용납이 안 되고. 자, 부착 과정 한번 고객님 부착한 폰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세요.
예,
제가 유격, 스마트폰 유격에 있는 것까지 제가 아까 그 포스트지로 제거 다 해드리고 전혀 남김없이 끝까지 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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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보충도 하고 경화하고 보충해주고 그 작업도 여러 번 했죠.
예, 예.
예, 지금 어떠십니까? 어디 흠을 한번 잡아보세요.
아, 되게, 예. 아, 뭐, 흠잡을 데도 없고, 거의 뭐 붙인 것 같지도 않고, 굉장히 깔끔합니다, 일단.
네. 고객님들이 어떤 표현을 많이 하시냐면 그냥 생유리, 생폰 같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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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생폰 같다. 그리고 글라스 그 카메라 렌즈에 홈이 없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시인성도 좋아가지고 셀카 찍어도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예, 그렇죠, 예,
이제 전원을 좀 켜주시겠어요, 고객님?
예,
지문인식 지금 안 해놓으셨잖아요.
예,
지문 등록을 하고 그 해제하는 거를 한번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예.
어제 전화드렸었거든요.
자, 이제 처음에는 비밀번호 풀으셔야 돼요, 고객님. 그리고 생체 인식 기능 들어가셔가지고 고객님 막 그 설정도 화려하게 해놓, 여기 생체, 예, 거기 들어가셔가지고 지문 한 번도 안 써보셨나요?
예,
아이고, 자, 들고 하세요, 고객님. 스마트폰에는 자이로 센서가 있어요. 뭐 그 나침반 기능도 하잖아요. 그게 자이로 센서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들고 하시는 게 좋고. 예, 누르세요, 계속. 예. 자, 지그시 눌러주세요. 한번 이제 인식이 되면 계속 인식이 될 거예요. 다시 띄었다가 다시 지그시 눌러주세요. 다시 떼어보세요. 다시 한번 지그시 눌러주세요. 다시 한번 해봐주세요. 그 돌기 부분을 댈 수 있으면 대주세요. 돌기. 지그시 한번 눌러보세요. 예, 이제부터 계속 먹을 거예요. 인식되면 뗐다가 다시 인식. 고객님 한 번도 안 해보셨어요?
네.
아, 이게 어느 정도 또, 해보셔야지 좀 숙달이 돼야지 좀 더, 예, 다시 떼고. 이게 인식이 되면 다시 떼셔야 돼요. 그리고 다시 해서, 다시 떼시고, 지금 플러스가 올라갔잖아요. 그럼 얼른 떼셔야 돼요. 그 다시. 예, 올라가세요. 다시 떼요. 예. 예, 떼세요. 플러스가 올라가면 떼시는 거예요, 고객님. 그리고 다시 눌러주시고. 예, 떼시고, 예, 그런 식으로. 야, 오늘 좋은 거 배워가시네요. 다시 한번 떼요, 떼요. 지금 떼라고 하잖아요. 이렇게 다시 또 지그시 눌러주세요. 예, 먹었습니다. 떼주시고, 다시 떼고. 예, 지그시 눌러주세요. 예, 다시 떼세요. 55% 먹었죠? 예. 고객님 손이 조금 건조하신 편이신가요?
네.
아, 다시 떼세요, 떼세요. 예, 다시, 예, 붙이시고. 팁을 하나 드리자면 건조하실 때는 유분이 좀 부족해서 그래요, 고객님. 그때는 코에 있는 유분 있잖아요. 그 손에다 이렇게 살짝 묻혀가지고 하시면 더 빨리 돼요. 자, 먹었습니다. 떼세요. 61. 그러니까 숫자가 이게 변하면은 얼른 떼시고 다시. 고객님이 손이 굉장히 건조하신가 봐요. 지금 처음 봤어요. 저 이렇게 조금 더디게 되는 거는 처음 봤어요. 떼세요, 떼세요. 안 먹어요. 그렇게 하면. 예. 예, 69 떼시고. 그러니까 숫자가 올라가면 떼시고, 예, 72.
76, 80. 자, 계속 누르세요. 계속이라고 있죠? 예, 가장자리 누르실 거 없이 그냥 정상적으로 누르세요. 괜찮아요. 엣지를 누를 필요는 없어요. 예, 먹죠, 그냥. 예, 그냥 누르시면 돼요. 예, 엣지 먹죠? 일부러 막 그 부분을 안 누르셔도 돼요. 완료됐죠? 예, 제가 완료 눌렀죠? 이제 잠그세요. 요거 눌러서 요거 옆에 잠그신 다음에 톡톡 치세요. 지문을 보이게. 예, 그 지문을 한번 눌러보세요. 열렸죠? 다시 한번 해보세요. 잠궈보세요. 자, 거기를 한번 눌러보세요. 예, 열렸죠? 다시 한번 해주세요. 톡톡 치세요. 지문을 보이게. 예, 열렸어요. 자, 제가 여기서 설명해 드릴 게 있는데, 지문 센서가 고객님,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후레쉬로 보면은 지문 센서가 보이는데 굉장히 작아요. 높이가 5mm고 가로가 1.5cm예요. 직사각형이에요. 거기에 대주셔야지 지문 인식 기능이 되는 거예요.
음,
고객님들은 그 육안으로 안 보신 분들은 이 센서가 굉장히 큰 줄 알아요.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잠궈보시고 코에 유분을 한번 살짝 묻혀보세요. 엄지손가락에. 예. 예. 그리고 한번 톡톡 쳐보세요. 톡톡 치고 다시 한번 잠그세요. 잠그신 다음에 톡톡 쳐요. 예, 한번 대보세요. 다시 한번 해보세요. 톡톡 치고 지문 보이게 해서 해보세요. 네, 빠르죠?
예, 예,
빠르죠? 고객님 손이 지금 건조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해주세요. 톡톡 쳐서. 자, 빠르죠?
예,
예. 자, 오늘 이렇게 저기 부착 과정부터 지문 등록, 인식, 지문 해제까지 지금 다 해보셨어요.
음.
자, 오늘 인글라스 방문 소감 좀 한 말씀 해주시죠.
아, 예, 멀리서 왔는데 너무 좋습니다. 다른 제품 써보진 않았지만 그 제품보다 훨씬 더 국산이라는 거나 이런 거 모든 면에서 좋은 것 같고, 더 제품 자체가 훨씬 좋고 너무 또 깔끔하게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뭐 부착 팁도 많이 배우셨죠?
예, 부착팁도 많이 배웠고요.
그리고 오늘 여기 내방 하셔가지고 타사 제품하고도 비교해드렸죠.
예, 비교도 예, 많이 봤습니다.
오늘 많이 배웠죠?
예, 예, 많이 배웠습니다.
네. 자, 고객님, 오늘 오신 거 어떻게 좀 만족스럽나요?
예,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예. 이렇게 저 오늘 그 한글날 휴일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인글라스 안성에 있는 본점 방문해 주셔가지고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객님.
예, 감사합니다.
사용 잘 하시고 불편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명함 드릴 테니까 전화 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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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